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나라가 쳐들어오게 되죠. 자, 그래서 영웅이 나타납니다. 자, 외나라는 왜 쳐들어왔을까요? 왜, 왜 쳐들어, 외나라니까 왜, 왜 쳐, 왜 쳐들어, 왜, 외나라니까 쳐들어왔겠죠? 그렇습니다. 자, 될 화자부터 볼게요. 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비수가 됩니다. 자, 우리 국력이 약하기 때문에 사람이 총알이 되는 거죠. 사람이 비수가 된다. 그래서 될 화자 되겠습니다. 될 화자. 앞에다가 여러분들 내가 공부하는 곳은 음, 자, 흰, 흰 물살이 사방으로 퍼지는 격한 곳이다. 그래서 격할 격자죠. 그래서 격화. 자, 사건이 격화된다 하는 거죠. 격렬해진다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해볼게요. 자, 신하와, 신하와 사람들이 점치러 갔는데 중요한 말을 입에서 해주는데 그것은 그릇에 담긴 것은 뭐다? 소금이다. 그래서 소금 염자. 그래서 염화, 염화, 소금처럼 변한 걸 염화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꽃화자 보겠습니다. 꽃, 꽃화자. 자, 비수가 되려는 사람은 뭐냐? 풀꽃처럼 아름다운 사람. 그래서 꽃화자입니다. 꽃화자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한 개 더 해볼게요. 사자성어입니다. 자, 흰색의 수건에다가, 자, 금색을 칠하니까 비단이다. 비단금자죠. 그 다음에 윗상자, 그 다음에 더할 첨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꽃화자가 들어갑니다. 금색 비단에다가, 자, 꽃을 더한다. 그래서 금상첨화, 금상 좋은 것에 좋은 것을 더한다. 이런 거죠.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신발, 신화자입니다. 신화자, 신화자입니다. 자, 사람이 비수가 되어 죽고 난 다음에 가죽 신만 남았다. 그래서 신화자입니다. 신화자. 화가 들어가서 발음이 되고요. 그리고 부수, 가죽이 들어가서 자, 신화자, 가죽신, 가죽신이 남았다. 신화자가 되겠습니다. 신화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죠. 집실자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내자가 들어간다면 이것은 실내화 되겠습니다. 실내화. 그렇죠. 그렇습니다. 슬리퍼. 자, 재물화자고 있습니다. 재물화자. 자, 사람이 비수가 되어 죽으니까 왕이 제물로서 추서하였다. 그래서 재물화자 되겠습니다. 재물화자. 재물화자 뒤에다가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죠. 자, 작은 애들을 멀리 공부시키러 가기 위해서 자, 수건에 싸준 화폐다. 그래서 화폐 폐자죠. 그래서 바로 이게 화폐가 되는 겁니다. 화폐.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비수가 되었다. 비, 될 화자입니다. 어구, 이쁘게 써야지. 될 화자입니다. 자, 사람이 비수가 된 사람은 뭐하냐? 풀, 풀꽃처럼 고운 사람, 꽃 화자입니다. 꽃 화자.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람이 비수가 되어서 죽으니까 가죽으로 된 신만 남겼다. 그래서 신화자 되겠습니다. 신화자. 자, 다음은 자, 사람이 비수가 되어 죽으니까 제물로서 그를 추사한다. 제물화자, 제물화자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 들어갈게요.